니가타역에서 반다이 시티를 거쳐서 항구 쪽으로 가다 보면 강이 있었을 텐데, 아, 여긴가 보다. 오. 네 달 전에 왔을 때도 여기 강 지나갔었거든요, 이 다리를. 나름 뭐 야경 볼만하더라고요. 샹들리에 이쁘게 된 이 거리는 뭔가요?
여기가 후루마치 상점가입니다.
아,
후루마치가 일 번가부터 십 번가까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가 칠 번가고요.
아,
이쪽으로 갈수록 팔 번, 구 번, 십 번이 쭉 이어지고 이 반대로 가면 이제 일 번까지 쭉 이렇게 길이 이어져 있어요.
네. 아, 뒤에도 저렇게 있구나.
네네, 되게 길어요.
우와.
이제 팔 번, 구 번, 십 번 쪽에 술집이 많이 있는.
아, 아,
이게 그리고 잘 보시면 십 번부터 일 번까지 쭉 연결돼 있는데 일 번까지 가면 그 앞에 뭐가 있냐면 신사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참배하는 길인 거예요. 사실 옛날에는 쭉 가는 거예요, 거기까지.
아, 이렇게, 와.
그래서 길이 넓고 잘 닦여 있는.
어, 네. 후루마치에 있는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오늘 추천 메뉴랍니다.
예, 플리즈.
<laughs>
어, すみません. 그, 여기서 가장 좀 일본 전통에 가까운 그런 음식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어디 회나 뭐라고 하지?
어.
계란찜 그거 아니면은 이제 구운 생선 뭐 그런 종류로 추천하고 싶다는데.
너무 좋은데? 완전 제 스타일.
네, <laughs>
이제 여기가 후루마치라는 곳입니다. 그 보면 일본에 이제 그 삿포로부터 오사카까지 이제 그 해안을 타고 이제 뭐 무역선이라든지 상선들이 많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예전에 니가타가 중요한 기항지 중에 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항구 근처다 보니까 옛날에 또 이제 뭐 상업이 발달한 항구 주변이면 당연히 또 이런 번화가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어 근세 일본의 삼 대 번화가 중 하나가 이 니가타의 후루마치라고 합니다. 그런 전통적인 그런 특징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다양한 이자카야라든지 좀 오래된 어, 건물들 또는 이제 좀 전통적인 음식들, 그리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요정 이런 느낌. 이틀 전에 제가 이자카야에 방문하긴 했지만 사실 그건 뭐 한국으로 치면 호프집에 가깝죠. 그래서 조금 더 어, 니가타만의 매력을 느껴볼 수는 없을까? 또 니가타의 특색을 좀 더 체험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후루마치에 오게 됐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 재밌게도 두 군데를 갈 거예요. 또 후루마치에서 상당히 좀 재밌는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니혼슈 뭐 사케가 다섯 종류 이렇게 맛보기로 나오는 세트가 있는데 이따가 그걸 한번 시켜볼까.
네. 네. 오.
이게 핫카이산이에요.
아, 그 유명하다는 그 일본의 삼 대 그 좋네요.
<laughs> 네, 핫카이산. 음, 유명한 술.
이거 뭐 한번 가볼까요? 사실 오늘 이제 방문한 이마요스카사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제가 그 멘트를 언급을 안 했었는데, 원래 준비한 것 중에 하나가 구보타, 고시노 칸바이, 핫카이잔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음, 음, 음.
일본에서.
음, 음.
그게 다 니가타산이라고 들었어요.
けど、こ れ全部新潟産。うんうんうん。
오, すごい.
이것도 추천한다는데 학의 친구라는 의미인데 직역하면 츠루노 토모.
이름이 그럼 읽으면 어, 요것도 추천하시는 사케라고 하고.
이것도 니가타시 술입니다.
어, 이렇게 기본 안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기본 안주.
예. 사실 여기까지는 특별한 걸 못 느꼈는데, 어, 이게 문어 숙회 한 조각이 나왔네요.
얘는 문어, 얘는 그 국화, 식용 국화로 만든 그런 절임 종류고, 얘는 감인데 뭐 깨로 만든 페이스트를 이렇게 소스로 사용했다고 하거든요.
네네네. 음. 네.
오늘 야이코에서 그 국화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식용 국화를 여기서 먹는 풍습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 먹었어요. 그 국화 끓는 물에 데쳐가지고 그거 쯔유랑 겨자 넣어서, 와사비 말고 겨자.
아, 캐서. 아, 캠프 하실 때 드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これ、新潟の料理です。
네, 아침에 캠핑하면서 먹었을 때랑 맛이 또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지네요.
이게
음, 비슷해요. 아니 근데 이제 어떤 쯔유를 사용했냐에 따라 그 정도 차이고, 그러니까 맛은 확실히 다른데, 어, 그 식감이라든지 그 느낌, 예, 그게 비슷해요.
그쵸, 그쵸. 비슷하죠.
좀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이거 좀 이국적이고.
これ、新潟と、あと山形県の一部でしか食べられてないです。
거기에 일부 지역에서만 먹는 음식이랍니다.
아,
어, 일반적으로 이제 사시미에 보면은 그 국화 뭐 꽃잎 같은 게 이렇게 같이 있는 경우는 있는데 그것도 이제 그 간장 찍어서 같이 원래는 먹는 거래요.
네네. 네.
저도 지금 처음 들었는데.
아, 오, 그 흥미롭네요. 어, 아, 또 이거 니가타에서만 이렇게 먹는 이런 특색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하니까 어, 더 맛있어지네요. 오, 문어 느낌이 숙회 같은데요. 음, 음, 어, 새콤해. 어, 새콤한 소스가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콘지,
어, 어. 이 얘기하고 하는데 사케가 나왔습니다. 다섯 잔이 나왔어요. 다 써 있습니다.
기린장.
예.
松の井、八海山、北雪、締張通。
핫가이산, 호세스, 스고이.
에, これ
新潟のお酒の特徴は、
이거
드라이한 게 많아요. 되게 깔끔하고 드라이한 그런 게 특징입니다.
어, 와타시노 스타일.
スタ
<laughs>
요시.
うん。
아, 그게 되게 깔끔하니까 뭐 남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술 맛이 남아서 방해하거나 이런 게 없다고.
음, 面白い.
깔끔하다.
그렇다면 이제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술이 나왔는데, 뭐 핫카이산이 워낙 유명하다고 하니까 제일 마지막에 먹고 다른 거 그냥 이제 하나씩 제가 먹어보는 걸로 할게요. 송급정이라는 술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깔끔해요. 맛있어. 아까 오늘 먹었던 열두 가지 술 중에 굳이 비유하자면 십삼 년 된 그 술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걸 기억하시는 게 신기해요. 그런 맛을.
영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뭐.
와, 와.
아, 이거 짠을 하시죠.
아유.
딱 먹었을 때 사시미랑 되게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음.
すいません、刺身がまだ来てなくて。
아, <laughs> 좀만 기다려주세요.
밥만 먹을 걸.
<laughs> 이 여기 지금 술마다 다 이렇게 플러스 얼마, 뭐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이게 뭐 일본 주도라고 불리는데 플러스로 많이 갈수록 드라이한 거.
예.
辛いっていう意味じゃなくて、こう、すっきりとするような、そういう味わいの意味で、
근데 辛い가 원래는 뭐 맵다 뭐 이런 뜻인데 이게 술이 맵다는 게 아니라 그런 깔끔한 드라이한 맛을 표현하는 거예요.
예. 어.
지금 나온 것 중에 제일 드라이한 거는 키린잔이에요.
음.
왜냐면 이게 플러스 십이니까.
그럼 이건 좀 이따 먹어야겠다.
호쿠세츠라는 애도 플러스 칠이니까 걔도 꽤 드라이한 편이고. 네.
아. 어.
지금 드신 게 플러스 오였거든요.
음. 제 입맛에는 적당히 묵직했어요. 어, 이야. 짜잔.
これマイカの一夜干し。
어, 딱 봐도 오징어죠?
그죠, 그죠.
일단 한 조각 집어서 소스에 살짝. 음. 그냥 뭐 부드러운 오징어. 마, 맛있어요.
한국 거랑 비슷한가요?
네, 맛있어요. 이걸 뭐 예를 들어서 막 천상의 맛이다, 뭐, 뭐 이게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식감이 쫄깃하면서 입안에 막 막 풍미가 퍼져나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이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거짓이 되는.
예.
예.
그냥 맛있어요. 아, 아니 이것은
네, 파를 그냥 돼지고기로 말은 거.
고기를 말아서.
예.
아, 다이스키. 제가 좋아하는 게 다 갖춰졌네요. 파와 돼지고기. 와. 두 번째는 시메하리즈루로 가보겠습니다. 셰프.
じゃん。
짠. 어, 어, 의외로 입안에 딱 들어갔을 때 딱 처음에 들었던 생각이 매콤하다는 느낌이었어요. 실제로 매운 게 아니라. 근데 그 매콤한 듯한 이게 신기루처럼 그냥 입안에서 사라집니다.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어, 이게 뭐지 했는데 얘가 뭐지라고 딱 두 눈을 켜고 들여다보는 순간 없어졌어. 어, 되게 미스테리한 술인데?
그래요.
괜찮다.
얘도 되게 유명한 술이에요.
음, 어, 이건 여자들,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多分飲みやすいと思います。雪、月、花で、花、月、雪のレベルで一番雪が一番上。
유키, 스키, 하나.
제일 고급 술. 여기 보시면은 시메하리즈루라고 써있고, 네, 눈 등급이고 그 밑에 달 그리고 꽃.
그러니까 눈 등급을 먹은 거군요. 어. 음, 음.
뭐 여긴 없는데 메뉴판에 없는데 눈, 달, 꽃 이렇게 있대요.
아. 예.
레벨.
아, 이게 그 무라카미 씨의 너 사케구나.
맞네요. 네, 맞네요. 맞네요.
어, 이것도 니가타, 니가, 니가타 캔인 거죠, 이거?
잘 보셨네. 잘 보셨네. 니가타 현이죠. 예, 현.
그러니까 다 니가타 노 사케.
예, 여기 있는 건 다 맞아요.
아, 스바라시. 각각의 매력이 있는 게 되게 흥미롭습니다. 안주 또 새로 나왔으니까 어, 돼지고기 파 하나. 음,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맛.
근데 맛있다.
음, 음.
아는 맛이 최고지.
아, 저 돼지고기랑 파 둘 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맛있다. 음, 저도요.
음.
오이시. 자, 일단 이제 조금씩 그 음미를 하고 싶어서 마츠노이한테 미안하지만 얘는 벌써 이제 녹아웃 됐고 나머지는 이렇게 조금씩 여지를 남겼습니다. 사람이 유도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막 다 원샷을 해버려가지고. 자, 세 번째는 호쿠세츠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호쿠세츠가 지금 플러스 칠이면 상당히 드라이한 술이라고 나오는데 오히려 처음 먹었던 이 마츠 이것보다 제한테는 훨씬 부드럽고 이거는 좀, 좀 가볍고 없어진 느낌이며 이거는 강하지 않으면서 유지되는 느낌? 오, 제 취향에 되게 가까워요. 부드러우면서도 약하지 않은? 그냥 여러 다양한 여러 가지 해산물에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생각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오징어 하나.
안 나오네.
좋아요. 자, 이제 네 번째는 기린잔. 제가 뭐 일본어는 모르지만 기린이 뭔지는 압니다. 그래도 기린잔입니다.
제일 오늘 것 중에 제일 드라이한.
아, 씨, 한번 먹어보자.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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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오늘 열두 가지 시음했던 것 중에 비슷한 게 있는데 그게 뭐였는지 이건 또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제가 되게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미안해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어.
술을 잘 드셔서 그래요. 저는 지금 먹으면서 어, 약간 어 이랬거든요.
목이 타는, 싸는 느낌.
쏴, 아, 쏴, 어, 뭐, 타, 목이 타는 정도는 아닌데 약간 쏘는 느낌. 저는 원래 센 술을 잘 못 먹었어요.
아, 이제 어, 아, 기억날라 그래. 그 아까 전에 그 먹었던 것 중에 오일리한 음식에 어울린다는, 그러니까 이마, 이마는 부드러운 거고 이마 전이었나 바로 옆에 있는 거였나.
이마? 그거?
하여튼 그래서 제가 표현을 아마 딱딱하면서 혀에 박히는 듯한 느낌 든다고 표현한 술이 있거든요. 그 하여튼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어 이것도 기름진 음식 뭐 그냥 굳이 따지자면 뭐 돼지고기 삼겹살, 야끼니쿠 삼겹살 드실 때 이 지방. 자, 대망의 마지막 잔입니다. 핫카이 잔입니다. 십 초도 안 됩니다. 자, 짠.
じゃん。
음.
言いたいだけ。
아, 이건 좀 독특하네요. 아, 이거 표현하기 힘들다. 왜냐면 이게 별로 탁 튀어나오는 녀석이 없이 요즘 한국어로 표현하면 육각형인데 지금 그 와중에 또 지금 저 안주가 등장했습니다. 이야, 만됐을까?
이게 약간 고급 생선인데 이쪽 니가타 지역의 특산물이거든요. 그거 이제 구운 거예요.
어,
이게 노, 일본어로는 노도구로라고 하는데 노도가 목이고 쿠로가 약간 까맣다는 거예요. 목 여기가 까맣다고 그래서 이름 붙여진 생선이거든요.
네.
여기 안에 보면 아마 입, 입 안에 까맣다고 하거든요.
음, 오, 사시미가 나왔다. 이야, 사시미는 항상 오른쪽입니다. 왜냐면 사시미는 항상 옳거든요.
얘는 참치고요. 흰 꼴뚜기, 남방애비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 참치, 흰꼴뚜기.
ただ甘エビですね。
니가타 특산물이에요.
うん。
이건 단새우, 단새우예요.
아, 독특한 새우. 예, 이건 방어죠.
히라마사, 한국어로
セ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これ、アジ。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 맞아요.
아, 어제 부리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부리가 나이요.
네.
거의 부리랑 비슷해요, 부시리가.
그래, 그 불이 되기 전이 이거래요.
방어랑 부시리가 이 시기에 되게 많이 잡히는데 방어가 좀 더 맛있긴 하죠.
음, 어,
근데 부시리도 괜찮아요.
そうですね。ブリの方が脂が乗ってるので、
이건 되게 담백해가지고 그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또 좋아하죠.
아, 맞습니다.
얘는 흰살 생선인데 약간 흰살 생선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기름이 들어있는 생선입니다.
네.
全部日本酒に合うと思います。
뭐 아까 홋카이잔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그 마무리를 못하고 좀 안주가 급히 등장해서 잘렸는데 아무쪼록 뭐 특별하게 흠잡을 데 없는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오늘 아까 먹었던 그 비단잉어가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이면 요거는 도요타 크라운이에요.
<laughs> でもエンジンは同じですからね。クラウンと
그건 제조사한테 물어보세요. 자, 건배 건배.
짠.
이걸 딱 먹었을 때 드는 생각이 이거에는 왠지 참치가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 마구로를 간장이 있노? 아, thank you.
ごめん。
와사비, 와사비.
生姜
이거는 생강.
つけ て。
아, 약간 이 얘는 이게 더 어울린다고 추천이래요.
음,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살짝 올려서.
올려가지고 네?
그러면 저도 요 생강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여기 좀, 어, 안 괜찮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어, 되게 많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で、しょ、
살짝 이렇게 콕콕 찍어서. 어, 맵, 맵네.
생강 너무 많았죠.
농담이고 괜찮아요. 생강 좋아해요. 오이시.
美味しいですか？
음, 음.
와사비도 괜찮고 생강도 괜찮은데 약간 취향에 따라서.
아, 이거는 아빠가 좋냐 엄마가 좋냐의 문제예요. 그냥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먹도록 하죠.
아,
제가 사시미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사케들을 먹으면서 그전에는 사시미가 주인공이었으면 오늘은 이 사케를 마시기 위해 사시미가 있다, 이런 기분이 듭니다.
なるほど。
제가 뭐 참치, 뭐 방어 뭐 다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진짜 사케가 너무 맛있어서 뭐 방법이 없어요.
酒が主 役です。
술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사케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어, 니가타에 안 오면 저 일본 여행이 아니에요, 진짜.
최고죠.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
음.
저렴하고 종류가 진짜 많고 맛있는 게 진짜 많고 그리고 안주의 퀄리티가 진짜 높거든요.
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진짜 좋아하실 텐데.
그래서 오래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요?
피아 반다이를 갔는데 자판기에서 뽑은 스시조차 맛있더라고.
아,
사시미도 스시도 너무 맛있어서 사케도 맛있고 여기 있으면 이제 간 손상 될 것 같아요.
음.
부시리, 부시리.
음. 한국에서는 부시리가 방어랑 맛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여기는 부시리가 방어랑 큰 차이가 없네요.
아.
すごい. 일단 요 생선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큼지막하게 이렇게 하나 집어서 음? 부드럽지만 식감이 있어서 어떤 맛인가 하고 씹게 돼요. 그리고 맛을 딱 표현하려고 하는 순간 녹아서 없어져.
新潟って素材がいいんですよ。
뭐 니가타는 식재료의 퀄리티 자체가 좋으니까 이것도 그냥 잡아서 구운 것뿐이고 그냥 생선 잡아서 회친 거고 소재 자체가 좋으니까 맛있다.
음. 회친, 어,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요리 기술도 중요하지만 재료가 진짜 중요해요.
맞아, 맞아. 약간 도쿄 사는 사람들이 약간 여, 여, 여기 뭐 출장이나 이런 거를 가잖아요. 그랬을 때 자기가 먹어본 음식 중에 어디, 어느 현의 음식이 맛있냐, 이걸 랭킹으로 매기는 게 있는데 그게 항상 니가타가 상위권에 있다고.
네. 어.
약간 얘 생선이 되게 기름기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본인들의 그 뭔가 기름기를 해소하는 방법은 얘예요.
네네.
간, 무.
어.
얘랑 같이 먹으면 약간 깔끔해지는? 그래서 같이 먹는 걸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괜찮습니다. 저는 방법을 찾았어요. 이 기름기 있는 고기 먹고 기린잔 먹으면 돼요.
<laughs> 응.
기린잔. 저를 믿으세요.
私はわさびを刺身につけて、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 분들은 그 와사비를 간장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찍어 드시잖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이분도 그렇고 자기 취향이다라고 하는데 제가 일본 와서 느낀 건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간장에 풀진 않고 회 위에 올려서 찍어 먹어요.
음. 음.
그게 자기는 더 맛있다고 추천한다고.
자, 그러면 이제 또 자리를 옮겨야 될 시간이니까 이 마지막 남은 부실에다가 와사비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요거를 그대로 간장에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인들이 많이 드신다는 이 방법으로.
네. 네.
오, これは何ですか?よし! 처음에 그 와사비 향이 퍼지면서 입맛을 자극하니까 그 다음에 생선 맛을 조금 더 더 느낄 수 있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コンビ
짠. 자, 이 차에서 뵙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어.
응.
이 차, 이 차.